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기대하고 있는 라인업인데 부부가 두 쌍이에요.
그렇습니다.
일곱 명의 플레이어들이 오늘 홀덤 쇼다운 시즌포의 우승을 차지하기 위해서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 오늘 그냥 비주얼이 그냥 <laughs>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팔 one pair인 이제 초승달 선수이기 때문에 어 이러면은 약간
어, 이러면 초승달 선수 좋아지고요. 쌓였기 때문에 네.
음,
그쵸. 이러면은 근데 액션이 똘똘똘이님이 먼저 또 달릴 거라 배돈님 받기가 너무 힘들죠.
그쵸?
부부대전?
아, <laughs> 와, 야 이게 와!
아, A가 마지막에! 야, 이거 함정 판 거였는데 예,
음.
아니 이러면 일 라운드 첫 판부터 너무
다행이었습니다.
야, 육 조가 넘어요. 거의 칠 조 가까운 금액을 똘삼이 보유를 하고 시작을 합니다.
네. 똘똘똘이님이 너무 앞서가게 되는데요.
우와, 아니 똘똘똘이. 자, 그런데 일단 오, 배돈 하프를 올려요.
어, 배돈.
러너 선수는 받을 말고요. 꽃비는 들어가면 안 되죠. 우와!
어! 아, 배돈도 올인해야죠.
똘똘똘이는
그죠? 왜냐면 삼천오백억이기 때문에 무조건 올인해야 되고.
음, 어차피 와야 돼요. 네.
showdown이에요.
자, 이거 러너까지 들어왔습니다.
J나 K가 나오면
구!
두 pair,
어, 구, 구 트리플!
구
트리플!
와, 스트레이트 마지막!
와, 스트레이트!
와!
와!
똘삼이 십사 조 팔천팔백억!
오, 이로 들어갑니다. 오, 그런데 배돈?
오!
배돈 들어가야죠.
야, 근데 오늘 똘삼 선수는 빠지질 않는데요?
와! 와, 나왔는데! 배돈! 이거 들어왔어야죠!
아니
구 하나 나오면은 꽃빈님은 스트레이트가 되고요. 배돈도 마찬가지로 들어갑니다. 아, 이거 다 물렸는데요. 뭔가 하나씩 사연들이 있어서.
그래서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러너 선수랑 꽃빈 선수가 너무 좀 안 좋아 보이는데요? 지금 분위기가.
아, 표정이 <laughs>
예.
양쪽을 맞추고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스트레이트로.
음.
자, 칠, 팔, 십오, 제이.
아, 자, 일단 수련수련.
칠은 의미 없는데. 오, 수련수련이 있었군요. 칠이.
네, 제 야, 여기서 우린 자, 꽃빈도 남아있고, 아, 상당히 고민을 길게 하다가 결정이 됐습니다.
그렇죠. 아, 이거 꽃빈 이거 받고 싶을 텐데 받았네요.
수련수련이 팔 조대로 올라옵니다.
야, 이거. 야, 금액이 이거.
야, 한 번에.
그리고 이제 시간 조절하면서 아직, 아직 리필 기회 두 번 남아있으니까 말씀하신 대로 한번 시원하게
오,
이, 삼, 사, 오.
승부를 보는 것도 좋아 보이고요.
다 물렸네요. 초승달 선수도 그렇고 다 물렸어요. 배돈 선수에서 왠지 하프 누를 것 같은데요.
<laughs> 자, 배돈 일단 오!
그쵸.
하프!
배돈 배팅 나왔거든요.
어, 꽃빈 선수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나서 너무 지금 예, 자, 기회가 없는
너무 좋아하죠?
콜!
꽃빈이긴 한데 수련수련은
자, 아,
안 나왔어요!
빠졌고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스트레이트이신 분들 러시다.
아,
왜, 왜 체크를.
러너는 one pair입니다.
그쵸. 이거는 블러핑하는 거야. 이거 나 클로버 나왔어.
음.
리필 받는 게 나을 수 있어.
가자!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자, 여기서 시원하게 오,
이게 빠질 수 없어, 나도.
아, 배돈 이러면
배돈까지.
아, 아 근데 이런 다 들어왔어요.
이거 단두대 매치예요.
다 들어왔어요.
이거 단두대 매치예요.
러너 one pair고요.
아, 육 스트레이트.
야!
아, 초승달
꽃빈!
한 번에 리필.
리필이 있어요.
배돈이 가장 먼저 올인이 되면서 꽃빈은 이러면 수련수련과 이제 금액이 비슷해졌습니다. 자, 꽃빈도
우와.
아, 이거 또 재밌네요,
야,
아니 이러면 야, 다 사연이 있어요.
경기가. 우와!
예,
우와!
아니, 잠시만요, 이거.
야, 뭐야 이게.
꽃빈 너무 좋아하는데요.
와.
네, 트리플도 메이드가 되는 상태라서 일단 쿼터입니다.
아, 무서워요. 어? 남았죠?
아, 이거
야, 이거 작전인데.
아, 초승달 남은 거 확인하고 올인입니다.
와,
꽃비는 안 받을 수
이거 콜이
아,
없죠.
있어요?
가야죠. 풀하우스인데요.
꽃빈도 올인해야 돼요, 그냥.
두려움이 없어.
예,
올인이면 팽. 어?
그렇죠.
받았습니다.
와.
수련수련 다이 해야 돼요. 이건 못 받아요. 절대 못 받아요.
아, 봐볼게요.
음, 어?
어?
꽃빈이 풀하우스입니다.
아,
와.
십칠 조 다시 한 번 더 역전.
놀랐어요, 놀랐어요.
입술을 반지고 왜 그러죠?
음, 아, 질투하나요?
아, 부럽나요? 일단 이번 핸드가 좀 재밌는 게 좀 많이 물렸어요. 탑원패, 어, 육 트리플? 뭐지? 왜 다 받지라는 거죠? 제이?
그런데 아, 역시
안 돼요.
야, 또 자연스럽게 올인 플레이를
올인.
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똘삼님 오늘 잘 뜨시네.
아, 저 뭐 리필한다는 마인드로 하겠습니다.
와,
그러니까
어?
진짜요?
야, 수련수련 확인을 해요.
아니, 저 두 분 오늘 왜 이렇게 잘 뜨는데 이거.
좀 세네.
다 빠집니다.
와, 프랑스.
아, 후반 기세는 마법사예요.
둥그레 들어가야죠.
다 가볼 만은 해요.
페이드 세 개인데 이러면 이제 서로의 눈치 보이죠?
근데
서로 지금 약간 반응들이 <laughs> 어, 들어갈 만 했고요.
지금 아, 구칠 두 페어, 구 트리플.
그쵸, two pair. 자, 구가 들어
아, 배도는 못 죽어요. 네, 갑니다.
와야죠. 네, 승부 봐야죠.
아, 안 나왔네요.
일 등도 노려볼 수 있는 금액이 됩니다.
맞습니다. 역전 가능한데, 자, 여기서 둥그레가 승부를 띄웁니다. 올인이 나왔고요.
올인?
리필 클럽은 한 개야.
어.
초승달도 올인입니다.
야, 팔조 천이백억인데요, 팟이.
야, 둥그레가 칠 조대로 치고 올라갑니다. 이거 순위가 바뀝니다, 이제.
트리플.
야, 오랜만에 양손을 치켜드는 둥그레. 자, 이러면 칠 조대 이 위 자리까지 올라오게 됐고요. 일단 체크.
하프 승부를 던집니다. 배돈.
아, 지금 순위를 그냥 지키고 싶어하는 마음이 크지 않았나 싶은데요.
어! 트리플!
와, 이게
와.
배돈 좀 들어올 가능성이 크긴 합니다.
야, 저는 이 쿼터 괜찮았다고 봅니다. 쿼터기 때문에 약간 고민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러너가 들어옵니다.
야, 배돈 가는데요. 배돈 가요.
리필 기회도 없는 상태입니다.
이런.
트리플.
아, 수혈했다.
이거 알고 들어간 거야.
아.
수련수련의 남은 금액
금액 칠천육백억.
끝에 쫙 잘
칠천육백오십억.
어떻게 리버에서 사가 나오죠? 치였네요, 진짜. 오, 이거 다 들어오면은 커요. 둥그레 받았어요. 다 들어왔습니다. 벌써 일조?
고요.
와, 이거 다
어?
오히려 지금 수련수련이 트리플 메이드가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하프 한번 눌러보나요?
자,
이거 러너 입장에서는 뭐야? Q 맞았다라는 건데? 라고 아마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네.
볼까요?
자 뭔가요?
아우,
야.
다이안 나오지 않았습니다.
칠은 의미가 없어요.
자, 그런데 러너가 올인이에요.
자, 올인을 했습니다.
라고 이럴 텐데. 아!
아, 십일 조입니다.
어, 올인. 아, 이러면 두 명에서 금액이 똑같기 때문에 두 명은 리필을 받아야 돼요.
아, 러너와 꽃빈 수련수련에게 패배. 십이 조로 시작을 하는
야, 이게 지금
와!
수련수련입니다. 러너는 삼 조예요. 바로 리필을 받았기 때문에
네, 이게 두 명이
<laughs>
꽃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면은 수련수련의 액션이 좀 중요해지겠네요. 특히나 이제 딜러 포지션이어서 그냥 콜로 넘겨줘도 되나? 라는 생각 들 건데 육이 나왔네요. 그러면 사실 둥그레 입장에서는 top pair잖아요. 그래서 가는 거거든요.
와, 배돈 이걸 받아요?
아니 추가로 들어올 만한 게 없지 않나요?
그쵸, 딱 이 하나인데
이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금액이 올라갑니다.
네.
볼까요? 마지막!
십이에요.
네.
자, 콜이에요.
아, 이것도 충분하다는 거죠. 수련수련 입장에서는.
야, 수련수련 지금 금액이 십칠 조까지 올라옵니다.
기가 막힌데요?
이제 꽃빈과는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고요. 아, 배돈과 꽃빈 선수의 이 자세가 지금 데칼코마니에요.
팔에 육.
아, 그렇네요.
<laughs> 안 풀리고요.
아, 잘 안 풀리는 자세.
예, 안
음, 그렇죠, 그렇죠.
한번 있는 똘삼. 그렇죠. 나오나요?
A가 나오네요.
오늘 잘 안 나오네요.
A가 나와요.
자, 에이원 페어 그리고 꽃빈이 트리플입니다. 여기서 큰 거 옵니다.
어,
역전.
와.
와, 십삼 조 일 등이네요.
일 위로 올라서는 꽃빈 선수입니다.
일단 일 위는 꽃빈, 똘삼, 둥그레까지 십일 점이에요.
아니, 똑같습니다.
와, 이거 동점 세 명은 처음인데요?
셋이.
둥그레의 누적 금액이 십팔 조이기 때문에 가장 낮은 삼 위를 기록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똘삼이 이십이 조, 꽃빈이 삼십 조예요.
와, 배돈 선수까지 우승 가능성이 있네요.
피망포커 홀덤 쇼다운 시즌포의 챔피언이 여기서 등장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잠시만요.
자, 이게 조금 시간이 걸린 게 똘삼님이 옷을 갈아입었어요.
그, 그, 또, 아니, 다른 사람이 왔는데요, 갑자기?
아, 이게 동남풍이 불면은
<laughs> 딱 들어갈 핸드만 들어가네요. 조금 더 타이트합니다.
오, 아니 바로 스트레이트 똘똘똘이.
이건 하프 둘, 와.
우린
아, 근데 좋은 것 같아요.
메이드 되기
차라리
아, 똘똘똘이가 스트레이트를 노린 핸드는 아닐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전에. 오, 나이.
결정 짓네요.
어, 배돈?
배돈이 들어왔어요?
배돈 칠 한 장 보고 가는 것 같은데요, 배돈은?
어, 어, 어 스트레이트다.
오가 나오면서 안 되죠.
감사합니다.
비상.
아, 똘똘똘이.
음.
오, 배돈 안 들어가요?
또 낮은 점수대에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준우승을 위해서는 좀 과감한 투자가 필요한. 어, 메이드 안 됐네요.
아,
자, 근데 똘삼이 에이원 페어입니다.
아, 이거 똘삼 플레이가 좀 궁금합니다. 이게 사실 안 들어가는 게 저는 맞아 보이거든요.
일단 시간은 태워줍니다.
상대방이 A, S, O.
그렇죠. 오, 하지만 결과가 너무나
와, 오, 이건 진짜 대단한데요?
야, 진짜
좋습니다.
어, 이거는 좀 대단한 것 같아요.
대단한데요, 이건?
아, 둥그레
네, 와, 이거 받은 거는 진짜 대단합니다. 이 캠을 보고 있는데요?
수염 때문에.
둥그레가 똘똘똘이의 쿼터를 하프로 레이즈 치면서 똘똘똘이를 또 폴드 시킨 게 굉장히 컸네요. 근데 이러면 레이즈를 수련수련이 콜을 했잖아요. 그러면 아, 이거 K 있나 보다 라고 생각할 거거든요. 그래서 둥그레가 지금 어려운 거예요.
음,
이거는 하, 이거는 와, 이거는 블러핑 하프인데
하프. 자, 오히려 세게 갑니다.
그런데 수련수련 선수 지금 칠 분밖에 안 남았고 리필 기회도 두 번 있고 하기
그쵸,
음,
때문에 네,
수련수련은 받기 쉬웠어요. 근데 이러면 여기서 만약에 둥그레가 하프를 누르면 수련수련 입장에서는 아, 그렇죠, 못 눌러요, 못 눌러요.
체크. 아, 여기서 체크.
야, 이거는
자, 둥그레. 아, 웃고 있어요. 똘똘똘이.
이건 당했네요, 둥그레가.
순위 싸움은 둥그레 대 똘삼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배돈이 하프 한번 눌러줬죠.
이제는 승부를 봐야 될 때.
삼 트리플, 삼 트리플,
네.
와, 와, 이거 잠시만요.
큐 삼,
러너도 트리플이에요.
몰아주기.
러너도 트리플이에요.
근데 K가 있거든요. K가 있거든요.
몰아주기 좋다.
Showdown! 러너도 트리플!
A, 안 나왔고요.
아,
십육 조. 자, 역전. 둥그레 역전. 둥그레 역전.
이렇게
둥그레 역전. 아, 똘삼이 일단 구조 때 아직 역전은 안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이에요.
똘삼 본인의 우승을 예측하고 있는 거죠.
지금 돈이 없는 선수들만 남아 있어서 둥그레가
아,
몰아주기 가죠.
네.
일단 똘삼 정도만
몰아주기.
야, 이거
역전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더 있는 줄 알고 착각하고 있는 거
가자.
네.
아닌가요? 쇼다운 들어갑니다. 여기서 둥그레
아,
마지막
십육
이게 차이로 졌는데?
잠깐만, 구조 삼천. 아, 이겼어. 아니야. 역전 안 됐어.
잠깐만, 이거 순위 어떻게 됐어요?
아니 아니.
아니, 순위 바뀌었나요? 똘삼 바뀌었나요?
똘똘똘이 일 등이에요. 똘똘똘이 일 등 됐어요.
자, 그럼 확인해 보겠습니다. 피망포커 홀덤 쇼다운 시즌사의 우승자는 누구일지. 똘똘똘이
똘똘똘이 수련수련 둥그레 러너 꽃빈.
단 일 점 차. 만약에 러너가 이 등을 했더라면
동점이 돼- 동점이 되고
그러면 동점이었겠네요.
똘삼이 삼십일 조, 사십일 조.
수련수련 선수가
아, 사십일 조. 와.
야, 이거 진짜 간발의 차였네요.
야, 이거 진짜
만약에 동점이었으면 수련수련이 우승이네요.
축하드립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제가 사실은 그 상을 받아본 적이 별로 없는데 사실 퍼포먼스를 준비했거든요.
어.
와!
야!
아니, 똘삼 선수가 삼 위를 하고 러너가 이 위 했으면 우승은 수련수련이에요.
아쉽긴 한데 저한테 되게 높은 순위여가지고 행복합니다.
네. 아이, 그럼요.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아, 똘갈량.
포커라는 게임이 마인드 게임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리고 이제 심리전에 이제 능한 제갈량으로 분한다면 능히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지금은 여유롭지만 상당히 초조해 보이셨거든요. <laughs>
결국은 하늘에 저를 맡김으로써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러너님께서 해주셨습니다.
왜 하늘은 러너를 낳고?
러너를 낳고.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니고 어, 웃기려고 이렇게 왔는데 하다 보니까 또, 또 재미가 있고 이게 재미가 있다 보니까 잘하게 됐고 좋은 결과 나온 것 같습니다. 명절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들면서 아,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아, 명절 느낌 나죠.
아, 그래. 이제 곧 명절 아닙니까?
네.
아, 명절도 피망 포커와 함께 아, 너무나 좋네요.